지금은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 쿠키를 구우려고 해요. 어, 이거 되게 폭력적인데? 오늘의 쿠키는 유니콘 모양의 쿠키 틀입니다. 음, 안 돼, 안 돼. 아니야. 어, 아니야.
여기에 식힘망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몇 번을 해야 되니까 저는 그 틈을 타서 <laughs> 귀엽죠? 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잘못 만지면 유니콘의 허리가 늘어난다거나 목이 꺾인다거나 하면 안 예쁘기 때문에 요대로 갔다가 모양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려고. 마지막 유니콘 됐어. 음, 야야야. 어, 아직 따뜻해. 짠! 귀여운 유니콘이 왔어요. 우리 유니콘은 너무 귀여워. 음. 음. 짠! 이제 마지막 쿠키를 꺼내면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다. 음흠. 짠! 이렇게 마지막 쿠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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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마지막 쿠키는 이렇게 네 개만 구워지게 됐고요. 또 이렇게 하다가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쯤에서 <laughs> 여기에 지금 쿠키가 식고 있는데 부셔뜨리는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짠! 이렇게 쿠키를 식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리석은 좀 차가우니까 쿠키가 잘 식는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여기는 김자두네 집이고요. 이거는 자두가 저한테 선물해준 자두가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그림 언박싱을 할 거예요. 그림 그려줘서 고마워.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짠! 짜잔! 어딨어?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엄청 예뻐. 이거는 김자두가 우리 카페에다가 놓으라고 그려준 그림인데 자두가 For your very merry days라고 적어줬어요. 이거 근데 글씨도 색깔 진짜 예쁘다.
응, 그림 옆에도 똑같은 색으로 칠했어.
아, 옆에?
응.
헐, 그런 디테일을 또 못 봤네. 이렇게 좋은 걸로 했어. 고마워.
그때 진심을 담아서 생각한 문구야. <laughs>
<laughs> 여기 내가 좋아하는 색깔만 하고 여기 노란색도 있고 여기 연두색도 엄청 예뻐요. 자, 그럼 우리 자두 그림 선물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두가 돈가스도 구워주고 <laughs> 이렇게 자두 밥이랑 있어요. 그리고 자두가 나 물도 떠주고, 그리고 자두가 <laughs> 자두가 과자도 사줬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먹을 거지 우리. 아이스크림도 찍고 싶지만 일단 밥을 먹도록 하자. 자두야 너무 고마워. 너무 맛있겠어. 아, 이건 너무 부끄러운데? 이거 뭐냐면 이렇게 귀여운 게 있는데 자두랑 튼튼이랑 저랑 만난 거거든요. 튼튼이 태어날 타이밍에 내가 튼튼이를 못 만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선물을 자두네 집에 보내서. 이거 진짜 내가 처음 듣는 거야?
응.
내가 사실은 어 자두야 뜯지 마, 나랑 같이 조립해 이래, 이렇게 해도 맞는데 진짜 어 좋았어. 오, 깔끔한 시작. 아, 찌죽찌죽. 어, 이거 쉽지 않겠는데? <laughs> 우와, 포크다.
오, 우와.
우와.
귀엽다.
아우, 아우.
당근도 있어. 자몽이모가 사줬다고 할게. <laughs>
오, 야 귀여워. 여기에는 고슴도치랑 이건 순무인가 봐.
오.
그, 나, 나 시키려고 일부러 지금 너 계속 찍는 거지.
<laughs> 잘 뜯네.
<laughs> 여우! 여우는 뭐야 이거?
뭐지?
양배추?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양배추지, 그치?
<laughs>
아, 얘네 너무 귀엽다. 어, 뭐야, 얘는 또 있네? 햇, 햇님이랑? 어, 얘는 좀 비슷하게 생겼어.
우와.
그리고 얘는 사슴이야.
우와.
이거는 뭐 하는 거 있고, 이거 설명서가 있대. 설명서는 남편분이 잘 읽어주시겠지? <laughs> 우리는 그냥 구경만 하자.
그럼 언박싱 끝! <laughs> 이거 그냥 선물 구경하고 싶은 거고, 이거 아 귀엽다 이렇게 보고, 그럼 이제 다시 넣어놓자. 그럼 언박싱 끝!
고마워. <laughs>
이건 자두가 사준 꼬북칩 인절미 맛? 그리고 이거는 아, 아메리카노? 이거 뭐라고?
케이츠 쿠키.
오,
통밀 다크초코 쿠키.
다크초코, 다크초코 쿠키랑 이것도 건강에 좋은?
설탕 없는 과자 공장의 오트밀 건포도 쿠키.
그렇구나. 우리는 이제 과자 먹으면서 놀 거예요. 그러고서 산책 갈, 갈까? 난 낮잠 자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거짓말이야. <laughs> 거짓말이야.
<laughs>